똑똑똑똑똑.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꽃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여기가 말로만 듣던 꽃에게 친절한 손 유튜버님의 농장이에요. 여기 보세요. 이 패션 센스가 농부 안 같죠? 이 구두 보세요. 구두. 농부 아니에요. 하루에 여기서 몇 시간 일해요?
몇 시간 정해진 게 없고 출근하면 그때그때 다른데 깜깜해서도 있고 거의 그냥 여기가 집인 느낌.
네. 아. <laughs>
여기가 내 집이려니 여기가 집인 느낌?
어.
아이고.
거기에 수동이.
수도 있지.
이 꽃이 엄청 많은데 이 꽃 이름들은 다 뭐예요? 어떤 종류예요?
저희는 거의 유럽 종들은 없고
네.
국내 품종들 AY 시리즈랑 저한테 이제 기증해준 품종들 그리고 직접 만든 품종들 그렇게 있고 러시아 품종들 조금 새로 들어오고 있고 그렇게 해서 대부분 국내 품종들이에요.
네. 네. 아. 아. 국내
제라늄 농장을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하게 됐죠?
언제부터? 2015년부터 농장을 해야지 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얘네들을 키우다가 들여놓을 데가 없어서 하우스를 일단 줬어요.
네. 네. 네.
정말 그때는 단돈 130만 원으로 시작했어요.
아.
하우스 130만 원짜리 10평짜리 하우스를 짓고 일단 집어넣은 거야. 제라늄을 집어넣고 이제 겨울이 돼서 연탄 난방을 하고 그렇게 일단 그냥 했어요.
네. 아.
어떤 거창한 계획이 있어서 한 게 아니고 피신처를 마련하자 해서 한 건데 하다 보니까 연탄값이 들고 <laughs> 또 새로 난방을 하면 또 그것도 비용이 들고 하니까 아, 기왕이면 전문적으로 하면 좋겠다.
조금씩 조금씩. 아.
그래서 조금 조금씩 난방 방법도 발전을 한 것 같고 예, 일단 시작은 그렇게 했어요.
네. 아, 이렇게 네.
겉으로 보면 뭔가 뭐 모델이나 약간 좀 방송 쪽에 일을 했을 것 같은데 전혀 농부가 같지 않은데.
이렇게 꽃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아, 꽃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그냥 선물 받아서?
아.
선물 받아서? 일단 다육이는 처음에 키웠었는데 무슨 식물을 들이기만 하면 다 일주일 안에 죽어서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다육이를 어느 날 들였는데 걔는 안 죽는 거야. 그래서 다육이를 열심히 키웠어.
음. 네.
그러다가 어느 분이 제라늄을 하나 선물을 해줬어요.
네.
그 제라늄을 잘 키워야겠다. 선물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잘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상황이 된 거예요.
이 정도?
빠져들은 거야, 그냥 거기에.
아.
와.
이 제라늄 농장에 꽃이 엄청 많은데 이 꽃을 관리 혼자서 하기 힘들지 않아요?
네. 아, 관리는 뭐 힘드니까는 뭐 그렇다고 힘들다고 <laughs> 안 할 수 없고 힘든 시기는 지난 것 같고 이제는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
네. 음.
이게 그냥 루틴이고 너무 자연스러워서 힘들고 그런 거는 남들이 보면 힘들겠다 하겠지만 나는 힘든 거는 모르겠고 그냥 해요.
음. 네. 어, 음. 음.
기계처럼.
<laughs> 보니까 그 유튜브에서도 좀 유명하시더라고요.
<laughs>
유튜브에서 제라늄 치면 이 상위 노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넷 네이버나 이런 거 쳐도 블로그 나오고 그 유튜버도 하시면서 이제 제라늄도 키우시면서 판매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럼 판매를 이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응.
판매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하고 심폴에 입점을 해서 그렇게 두 군데서 하고 있어요.
네. 아, 그 택배를 보내주시고요.
네, 택배로 포장을 해서 지금 뭐 이렇게 저희는 모종을 거의 3단계로 만드는데 아주 작은 포트, 그 다음에 9cm 옮겨서 여기에서 이 정도 키워서, 근데 이 정도는 안 움직이고 이제 이쪽 자리로 가면 여기는 배송이 되는 그런 사이즈로, 얘가 아무리 작아도 얘는 배송을 해도 괜찮은 사이즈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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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왜냐면 그만큼 나이를 먹었고 또 속에 작아도 가지가 이렇게 많고 뿌리 자체가 이 정도 되려면 엄청 튼튼해요. 그래서 요렇게 요 정도로 가면 진짜 초보자가 키우더라도 그냥 분갈이만 해주면 잘 클 수 있는 그런 정도 안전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대부분 만드는 모종의 그 과정보다 아마 많은 시간이 걸려요. 유기농으로 약을 쓰지 않고 그렇게 키우기 때문에 특별히 약을 많이 쓰진 않고 되도록 웬만하면 약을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블로그 보니까 그렇게 이제 팁 같은 걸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될 것 같고.
네네. 네.
보니까 진짜 이파리가 달라요, 다른 데랑.
<laughs>
이게 이파리 푸릇푸릇한 거랑 짱짱함이 이게 유기농 제라늄이래요.
네.
유기농으로 키우는 거.
저도 저기 농장에서 꽃집에서 파는 제라늄을 샀었는데 이렇게 잎이 작고 이 줄기가 짧은 제라늄은 시중에 없어요.
그쵸.
시중에 없어요. 보통 이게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약을 먹고 안 먹고의 차이인데 저희는 그렇게 키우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서 이렇게 납작한 거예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빠득빠득해요. 응, 빠득빠득.
빠듯빠듯하고 건강한 게 눈으로만 봐도 보여.
응, 응. 그러니까 근육이 단단하게 박힌 이런. 보면은 느껴지죠. <laughs>
네.
제라늄을 보면 다른 회사, 다른 농원들이죠.
손이 안 간 게 많네. 네.
그보다 약간 엄청 뭔가 좀 싱싱하다 해야 되나?
네.
활기가 있고 또 거기는 좀 기다랗거나 약간 꽃잎이 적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는 보면 꽃잎이 완전 주먹만한 것도 있고 그 체구는 작지만 짱짱하다고 해야 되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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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이제 핍스 사장님의 이제 보니까 제가 특징인데 그런 약간 비법인 약간 팁이나 이런 게 있나요?
네. 네. 아. 네. 그거는 정말 유혹이 많아요. 이렇게 비료에 대한 유혹이 정말 많아요. 근데 그 유혹을 아직도 내가 참고 자제하고 그거를 지키려고 비료에 대한 거는 왜냐면 이렇게 짱짱하지 않고 좀 길쭉하고 그런 것들이 좀 내가 추구하는 방향하고는 조금 맞지 않아서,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비료를 쓰지 않는 게 얘들한테도 나한테도 좋겠다 싶어서 비료를 쓰지 않고 우분만 쓰거든요. 우분 지금 분갈이 한 화분에 다 우분이 들어가 있어요. 우분만 사용을 해요. 우분 같은 경우는 얘네가 이렇게 꺽다리처럼 커지게 하지 않아요. 비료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분은 내가 원하는 그 니즈와 정확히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또 얘네가 잘 크게 해주고 꽃도 풍성하고 이렇게 해주니까 그래서 우분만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어요.
아,
확연히 차이가 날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제 아까 처음에 비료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화학 비료, 이제 알갱이 보통 그런 비료이거나 아니면 또 양액도 그런 게 포함되나요?
네. 그렇죠. 물론 저는 비료회사는 발전을 하기를 바라지만 그거는 그거고 그냥 다른 사람은 쓰더라도 나는 안 쓰는 거예요.
음.
그거는 안심하고 써요. 다른 거는 좀 손이 안 가는데 우분은 안심하고 쓰고 있고, 그게 우분 하면은 소똥이라고 막 거부감, 처음에는 그랬죠. 거부감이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를 했을 때도 그렇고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몇 년 됐잖아요. 우분을 쓴 지도. 그래서 지금은 많은 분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게 아무래도 처음 쓰는 거는 뭔가 그게 정착이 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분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우분물인데 거의 지금 여기에 이렇게 이거 흰 곰팡이가 안에 섰어요. 비닐에 넣어서 쬐끔만 열어놓고 이렇게 마개를 닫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러나가지고 우분물이 된 건데, 모종들한테는 우분을 섞어서 쓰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이렇게 우분물을 우려서 시간이 날 때마다 우분물을 주고 있어요.
이 농장에서 제일 비싼 품종이 어디 있어요? 제일 비싼 거.
비싼 품종은 제일 비싼 거는 아직 판매를 시작하지 않았는데 40만 원?
잘 팔리고 비싼. 네. <gasps> 40만 원.
요즘에 더 비싼 것도 있어서 그거는 비싼 것도 아니지.
그럼 곧 판매를 하실 거네요.
네, 이제 모종이 나오면 판매를 하죠.
우와.
<laughs>
아까 제일 비싼 품종이
이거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서 여기 하나 잘랐어요.
아, 아, 이게 40만 원이란 거죠.
이제 모종 하나. <laughs> 네.
아, 이거 지금 신기한 꽃인데 이 품종이 어떻게 돼요?
네. 뉴질랜드 앵초라고 알려져 있는 스트렙토카르푸스라는 품종이에요.
아, 이 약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것만 보면 상추인가 이파리인가 그렇게 착각할 수도 있는데, 예,
<laughs> 채소 같아서 잎은 진짜 이거 솔직히 매력은 없어요. 잎 자체는. 무슨 얼갈이 배추라고 그러는데 <laughs> 근데 꽃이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다 보니까 이 잎의 얼갈이 배추 같은 외모를 꽃이 다 커버를 해주는 거죠.
네.
너무 예쁘죠, 꽃이?
아, 네, 색깔도 보라색도 있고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이런 것도 있고.
아,
이거는 진짜 제라늄에서는 뽑아낼 수 없는 색들이 여기에 있어요.
아, 이게 그러면 꽃이 어떻게 피나요?
그래서
뭐 자주 이렇게 피고 그런 거예요?
네. 얘네는 한번 이렇게 우르르 올라왔다가 그냥 지고 다시 이제 내부적으로 작업을 한 다음에 또 우르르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어떤 계절에만 그런 게 아니라 그 리듬에 따라서 계속 꽃이 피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제라늄처럼 사계절 내내 피는 거네요?
네, 네, 네. 잠깐 쉬고 그런 거는 있어도 뭐 여름에만 핀다, 봄에만 핀다 이런 건 없어요.
아,
계절 안 가리고 계속 피고 지고 해요.
아, 그럼 이것도 제라늄처럼 삽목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삽목이 아니라 잎꽂이로
네. 아, 이 꽃이.
번식을 하거든요.
네,
여기에 보면 이 굴곡이 있잖아요.
네.
잎맥. 요 잎맥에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뿌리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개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번식을 굉장히 많이 할 수는 있어요.
아, 그럼, 네.
다만 이 사이즈가 될 때까지 그 키우는 기간이 좀 인내심이 필요하긴 해요.
아, 이게 생육 크는 게 좀 시간이 걸리군요.
네, 네. 네, 네.
아, 저것도, 그럼 이거는 뭐예요? 나무처럼 생긴 거.
이거는 코티레도니스라고 하는 제라늄 종류예요. 특이 제라늄.
아, 아,
얘는 목대, 주로 목대를 감상하고 지금 분갈이를 안 해서 조금 잎이 덜 싱싱한데 잎이 이렇게 하트 모양이에요.
아,
하트 모양으로. 그리고 이게 해가 지나면서 이 껍질이 갈라지면서 나무처럼 이 겉에가 이렇게 터져요. 그러면서 속에서 더 굵어져요.
아, 이거 보니까 나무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멋있지 않아요?
예.
진짜 멋있죠?
예, 작은 나무를 이렇게 집 안에 딱 넣으면, 아, 딱 분위기에 딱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되게 좀 약간 고풍스럽기도 하고 고급진 느낌도 있고, 그리고 꽃도 펴요, 봄에.
아,
제라늄처럼. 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고 그냥 흰색.
아하,
<laughs>
네.
편의만 판매할 수 있는 그게 있잖아요. 제라늄 품종.
네, 지금 이건데
예뻐.
네.
얘 엄마잖아, 모종.
우리는 더 시리즈를 우리가 제 품종이고 저만 팔 수 있는 그 품종이에요.
네. 네. 독점권. 와, 예쁘다.
이거는 더 시리즈 중에 하나 새로 나온 신상이고, 더
네. 어,
그게
세헤라자데라는 품종이고, 세헤라자데.
더 뭐라고요? 아, 세라 자대. 이거 이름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름은 <laughs>
네.
꽃을 보고 만들지.
<laughs>
이거 김연아.
아, 음, 음.
프리, 그거 너무 좋아해서 그 제목 프리 음악.
아, 꽃이랑 어울린다, 이름이.
우아하잖아.
네, 우아하고.
그래가지고 그 이름을 붙여줬어요.
되게 센스 있네요. 이름 붙이는 것도 그냥 진짜 그냥 막
<laughs>
여기 연우 거하고 비슷하지 않아?
붙이는 게 아니고 스토리가 있네요, 스토리가.
<laughs> 근데
아,
스토리.
나한테 있는데
우리,
음,
줬어. 근데 진짜 피니까 저런 거
저는 그거를 익숙한데 이름이.
네,
근데 이제 이 이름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자기 이름 붙였더라고.
네, 네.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분들은 김연아 프로그램을 한번 보시고 오셨대.
음. 근데 처음 이제 뭐 제라늄 입문하는 사람들이 이 이름을 들었을 때 그냥 뭐 더 뭐죠?
네.
아, 세라 자대 이렇게 딱 들으면 뭔가 고급져 보여요.
새해라 자대. 예. 아, 그치, 그치.
되게 약간 비싸고 고귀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긴 들어요.
그리고 궁금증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거를 검색해서 찾아봤으면 좋겠어.
응, 응, 응. 그쵸. 어, 어.
이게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진 거지?
이게 또 대표님만의 이제 농장을 운영하는 비법인 것 같기도 해요.
예.
응,
이게 이제 꽃이 피고도 한참 동안 이름이 없는 애들이 좀 많아요.
응. 어, 어,
그래서 판매를 해야 될 때가 됐는데도 이름이 없어서 못 나가고 있는 애도 있고.
이름이요. 음, 음,
근데 또 이름을 막 지을 수 없잖아.
그쵸, 음,
이름이 중요하니까. 얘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게 이름이잖아요.
그쵸.
트리플 악셀 없어요.
<laughs> 트리플 악셀, 트리플 악셀 쳐줘.
<laughs> 비싸. <laughs> 이거 보면 알지.
아,
모종이다, 모종.
이거 순둥하게, 순둥하지 않게, 순둥하지.
예쁘다.
이런 스타일이 거의 성장이 좋고 꽃이 되게
음, 어,
아니, 그래서 짱짱하고 이파리도 짱짱하게 잘 돼 있어.
단단하게 피고, 응, 잎도 이런 이파리들이
그러니까 이것도 순둥순둥할 것 같아.
순둥이.
음.
아유, 우리 박사님.
진짜,
이거는 and again이라는, 계속 한 번 더, 한 번 더.
음. 한 번 더, 다시, 다시.
그렇지. 한 번 더. 안 돼도 한 번 더. 나이 많아도 한 번 더.
음.
<laughs> 안 돼도 한 번 더.
그래서 알았어.
<laughs> 그렇게
오케이. <laughs>
이쁘다.
약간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이름.
음. 이거는 그러면 판매가가 어떻게 돼요?
네. 이거는 지금 2만 원에 나가고 있어요.
어,
이거는 미엘 자그나씨라는
이쁘잖아. 얼마나 꽃대가 많어.
음,
품종이에요. 이게 꽃이 왕꽃볼 이런 건 아니고 되게 자잘하면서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꽃대를 많이 올리는 스타일.
네. 음, 음,
이가 한 개 가지고 뺐어.
이게 제라늄마다 이 잎맥에 이렇게 말굽이 있는 게 있고 또 약간 암녹색인 잎도 있고, 그런데 얘는 아무리 햇빛을 봐도 이렇게 물들지 않는 그냥 연두연두한 잎이고, 그리고 잎 자체가 되게 작고
음. 아, 네. 음, 어, 음,
이렇게 수형을 저절로 이렇게 잘 잡는, 그리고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우리 가드너들이 희망하는 그런 수형을 잘 만드는, 알아서 성격이 착해요.
귀엽다. 네. 네. 음, 알아서 잘 만들어요. 음, 음.
막 왕꽃볼 그건 아니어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꽃 피니까 예뻐요.
이건 이름이 뭐라고요?
미엘 작은 아씨.
미엘 작은 아씨.
요거는 핍스에서만 있는 품종이에요.
핍스에서만 핍스에서만 파는 품종이래요.
<laughs> 그래서 막 엄청 화려하고 그런 꽃은 아닌데 이게 너무 애정이 가는 꽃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다른 꽃들과 봤을 때 꽃대 수가 월등하게 많아.
네. 음,
그래서 항상 여름에도 이런 모습이야.
어, 음, 음,
가드너를 좀 편하게 해주는 그런 품종이라 좋아하고. 어머, 요것도 미엘 시리즈네요.
음,
이것도 핍스에만 있는 거. 미엘 마이걸. 얘도 수형이 이렇게 아담하고 꽃 잘 피우고 덩치에 비해서 꽃대 많고.
음. 외모가 남다르신데 미인대 같은 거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어디 대 나오신 거예요?
그거 어느 대회라고 얘기하긴 그렇고 뭐 미스 춘향 이런 건 아니고 지역의 어느 특산물 이런 대회를 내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나간 적은 있어요.
네, 네, 그냥 지역에 어, 에, 타의에 의해서 와
그래서 20살 때 나가가지고 인기상 <laughs> 인기상 탔어요.
나갔어요. 인기상. 그러니까 이 보니까 전혀 농부 같지가 않아요. 전혀 농부 같지 않은 반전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독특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농장일도 하고 유튜버도 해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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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튜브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재미가 있으셔서 하는 것이죠. 네, 네, 유튜브도 말도 되게 보니까 말도 되게 잘하시고 하시던데.
유튜브요? 유튜브는 너무 재밌어요.
음, 음,
재밌고, 자아실현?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하는데, 뭔가 이렇게 여러 방면에 이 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하고 싶고, 유튜브는 여러 가지로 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분야예요.
음, 음, 어, 여러 가지. 음, 음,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네,
이렇게 망설이는 그런 것보다 여기서 계속 누가 명령을 해.
네. 어,
해야지, 해야지 이렇게 <laughs> 계속 막 누가 시켜.
어, 어,
그럼 나는 그거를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
자꾸 여기서 누가 막 이렇게 채찍질 하듯이 시키는 것 같아.
음, 어,
근데 그게 이제 유독 강한 편인 것 같아.
아, 계속 이제 하고자 하는 걸 상상하고 하니까 그걸 따라가는 거군요.
음, 그거를 내 생각을 거부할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이렇게 그쪽 방향으로 계속 가게 되죠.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돼요?
계획
어. 더 번창해야지 뭐.
번창하는 건데 막 내가 계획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인간은 아니어서 그때그때 조금 생각이 바뀔 순 있는데 어쨌든 큰 틀은 좀 놀이 공간이 됐으면 좋겠는, 여기가 막 일하는 공간 이것보다 놀이 공간.
큰 데로 가서. 어. 아.
근데 나만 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 좋겠어요. 이렇게 가끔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보고 싶은 사람 보고.
내가 이쪽으로 이사 와야 되겠다. <laughs>
<laughs> 판매도 판매인데 판매는 판매고 어느 정도 내가 막 일에 찌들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 하지만 일에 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나의 즐거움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너무
어. 관리가 문제지 심심하지.
음.
스트레스 받지 않게 조금 그런 식으로 하고 싶은. 근데 모르겠어요. 하다 보면 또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또 무리를 할지도 모르지만 일단 지금은 그렇게 방향을 잡고 있어요.
아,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 양주인데 이제 포천으로 간다 하시죠.
음, 음, 음. 네.
거기서 이제 확장해서 또 체험이나 놀이 위주로 이제 그 농원을 운영하신다는 계획이시죠.
네. 네. 여기는 일단 이렇게 특별히 친구라서 오셨지만 방문을 안 받았어요. 그동안 한참 동안. 그래서 많이 단절돼 있었는데 그쪽으로 가면 조금
해야지. 오픈 좀 해.
왕래를 조금은 활발하게 할 수도 있고 그 상황을 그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랬으면 좋을 것 같네.
음, 자주. <laughs>
기어서라도 갈게. <laughs> 아, 전동차 타고 가라도 가.
<laughs>